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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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성실하고 이런 것까지 막 다 얘기해. 막 내가 어떤 감정 느끼는 것까지 다 알아, 다 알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laughs> 선생님, 총장님 진짜 완전 짱이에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그 무료운사 신청하셨죠?
어, 네네네.
지금 괜찮으세요?
제가 해도 되나요?
네, 지금 당첨되셔가지고 지금 하시면 할 수 있으면 지금 하는 거거든요. 이거 신점이니까 선생님이 아무런 정보 안 받고 맨 처음에는 기운으로 나오는 말 먼저 해드릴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거 듣고서 이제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돼요.
아, 네네네.
네, 잠시만요.
네.
영 띄워보고 말씀드릴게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니 가을 타는갑다.
어, 선생님, 네.
니 가을 탄다. 우울하다.
어, 맞아요, 선생님.
니 가을 타는데 니가 어떤 기질이 있냐면 헐레벌떡도 잘하는 데다가 이 감투덩도 되게 큰 데다가 똑같은 일을 겪어도 크게 확장하고 생각하는 기질이 되게 심해.
어, 맞아요, 선생님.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네가 어떤 누군가가 니한테 상처를 주려고 했던 말은 아닌데 스스로가 너무 상처를 받고 있다는 얘기가 나와.
어, 맞아요, 선생님. 맞아요, 맞아요.
나이는 많이 먹었는데 되게 소녀 감성이 되게 있다.
어, 맞아요, 선생님. 제가 보기랑 다르게 되게 여려요.
응, 응, 응.
어, 동자님 너무 신기해요. 너무 반가워요.
응, 응, 응.
맞아요, 맞아요.
응, 지금 봤을 때는 네가 또, 뭘 하고 싶거나 그런 마음은 이제 거진이 이제 조금만 들어오고 생각은 많은데 계획대로 안 하고 있다.
네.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니는 딴 애들이 볼 거는 없고 <laughs> 왜 그러냐면 뭔가가 생각은 많은데 뭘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것들, 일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네가 많이 게을러.
어, 맞아요, 선생님. 저 많이 게으러.
어.
그래 궁금한 거 물어보면 될 것 같아.
저요. 저는 나이가 이제 좀 있으면 쉰이라서 뭘 하기도 또 두렵기도 하고 그냥 사실은 다른 사람들한테 싫은 소리 안 듣고 저희 아이만 잘 키우고 싶은데 주변에서 시기 질투도 되게 많은 것 같고 나는 이런 의도가 아니고 우리 아이한테 이렇게 해보니까 너무 좋아서 가르쳐 준 건데 나중에 보면 잘난 척하고 있네 뭐 이런 소리나 들리고 그래서 사실 주변 엄마들 때문에 너무 속상한 게 많았거든요, 몇 개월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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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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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지금 또 산재고 해서 다행히 뭐 큰 사건 같은 건 없지만 그냥 저는 소소하게 아이 잘 키우면서 그냥 욕 안 얻어먹고 사는 게 그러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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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러고 싶은데.
그러니까 네가 보면 짜잘질이 되게 막 못하는 집도 아니고 그렇다고 부유할 수도 있겠다. 어떻게 뭐 기준점이 틀리기 때문에. 근데 뭐냐면 니는 다른 사람으로 인해 갖고 부러움을 탈만하기는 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니 같은 경우 오지랖은 많아.
<laughs> 맞아요, 선생님.
오지랖이 많다 보니까 네가 나서서 얘기를 해주는 것들이 다른 사람은 네가 잘났다는 뭐 잘난 니네가 잘난 맛은 좀 있긴 있어. 왜냐면 니는 특이한 거 네가 애들 옷을 입혀도 특이하게 입히거든.
아, 네.
평범한 남들 시선에는 너희 집이 특별해 보이지 평범하게는 안 보여.
아, 맞아요, 선생님. 저희가 정말 재산이나 이런 건 쥐뿔도 없는데, 그 남편 직장, 남편 지위 때문에 뭔가, 아, 쟤네 집 부자일 거야, 이렇게 하거든요.
<laughs> 어, 음,
근데 저는 정말, 정말 아껴 쓰고, 대신에 이제 아이나 남편은 사회생활을 하니까 좀 좋은 걸로 입히고 막 이래가지고 남들 보기엔 또 부자로 보일 수도 있어요.
음,
그리고 제가 이제 막 애기 교육에 엄청 열과성을 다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깔맞춤을 많이 지킨다고. 깔맞춤.
네, 맞아요. 막 브랜드 뭐 네, 좋은 브랜드 있으면 그 브랜드 머리에서부터 외투까지 다 이렇게 저희 아이 맞춰서 입혀주거든요.
어, 깔맞춤. 어, 어, 깔맞춤, 각맞춤 이런 거 좋아한다.
맞아요, 동자님, 맞아요, 선생님. 정말 명검하시다.
<laughs>
맞아요. <laughs> 나 너무 좋다. 선생님, 진짜 나 너무 선생님 너무 예뻐가지고. 아, 나 너무 떨리는데 너무 좋은데요, 선생님.
내년
맞아요.
2023년 엄마 이제 동작하고 내가 보는데 집을 이사하거나 집을 사볼 마음은 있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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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문서적인 거?
아, 사실은 제가 지방에 아주 조그마한 도시에 사는데 저희 아이 미래를 위해서 무리하게 해서 서울에 집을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은 작년부터 했는데 사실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응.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네가 내년 후년 한 2년을 걸쳐가지고 문서가 하나 비치긴 한다.
네.
열심히 한번 알아봐라.
아, 선생님, 진짜요. 너무 좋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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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성실하고 이런 것까지 막 다 얘기해. 막 내가 어떤 감정 느끼는 것까지 다 알아, 다 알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laughs> 선생님, 통장님 진짜 완전 짱이에요. <laughs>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해요, 선생님.